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이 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도 돌아오라 부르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자기 아들을 십자가상에서 피를 흘려 죽게 했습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우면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피를 흘리겠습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영원한 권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십시오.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인류가 통제시대, 감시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육육육 짐승표 별칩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선악과 따먹지 마라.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하시는 하나님, 육육육 짐승표 받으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거듭거듭 전해드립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드려야 됩니다. 영으로 살아야 됩니다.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다 구원받아 생명에 이르고 영원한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시간이 있고 기회가 있고 교회 갈 수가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죽고 나면 심판밖에 없습니다. 죽고 나서 그 영혼이 아무리 회개해도 회개가 안 됩니다. 살아있을 때만 회개가 됩니다. 우리의 원죄, 자범죄, 살면서 지은 모든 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신부단장하세요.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생사 여탈권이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인류가 감시시대, 통제시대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육육육 짐승표 베리칩, 마이크로칩, 알에프아이디, 누구든지 칩을 몸에 이식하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집니다. 여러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선악과 따먹지 마라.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하시던 하나님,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오늘 인류가 죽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짐승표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믿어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곡히 전해드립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지옥 가지 마세요. 너무나도 무서운 곳입니다. 영원한 천국 가세요. 이 세상의 부귀도 영화도 쾌락도 돈도 권세도 잠시 잠깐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천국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들어간다면 천사들은 종이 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렇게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곡히 전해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죽지 않는 생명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집 앞에 있는 교회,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모든 죄 청산하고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하나님은 나를 대신해서 듣든지 안 듣든지 이 복음을 전하라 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영원한 권세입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귀한 분입니다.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려면 너는 한 사람밖에 없어. 그렇게도 소중한 분이 여러분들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신분이 바뀝니다. 누구든지 예수님만 영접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끌어버린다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말하면 칼에 삼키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한번 말씀하시고는 그대로 이런. 오라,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얼마나 좋습니까? 왜 부르시겠습니까? 만나 주시려고. 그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 죄인을 만나 주시려고 부릅니다. 또 왜 부르시겠습니까? 죄를 용서해 주려고, 영원한 천국을 주려고, 그 다음에는 영원한 생명을 주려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입니다. 지극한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입니다. 누구든지 죽고 나면 회개는 없습니다. 회개는 언제가 되느냐? 내 살아있을 때입니다. 숨쉬고 있을 때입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장나버립니다. 사람은 죽으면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각자의 죄의 보응을 받습니다. 그곳이 지옥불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지 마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인류가 감시시대, 통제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백신 여권도 짐승표 육육육 대리칩, 칩을 몸에 이식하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에게 선악과 따먹지 마라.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그랬습니다. 선악과 따먹었지요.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이제는 짐승표 받지 마라. 짐승표 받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슴에 새기세요. 육육육 짐승표 베리칩 알에프아이디 마이크로칩 먹고 살기 위하여 칩을 몸에 이식하면 디엔에이가 바뀌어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아주 이상한 존재로 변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가슴에 새기세요. 육육육 짐승표 베리칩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진다는 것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따라가고 육신대로 살고 육으로 산다면 반드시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예수 믿고 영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해받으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나님 보좌로부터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나님 쫓아 강림하시리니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가 공중으로 끌려올려 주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오직 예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